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태형티비의 영태형입니다. 자, 오늘은 리뷰, 리뷰긴 리뷰인데 리뷰를 종합적으로 묶어서 유용하게 대처할 수 있는 여러분을 위한 삶의 대처법, 여름철 맞이 자신감은 up, 냄새는 다운, 깨끗하고 깔끔한 여름을 맞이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가지 제품이 등장할 건데 공통적으로 제가 다 구입해서 오래오래 써오고 있거나 아니면 최근에 사서 큰 효과를 보고 있는, 그리고 굉장히 기대되는 제품들을 모아 모아서 우리의 전신의 냄새를 다 사라지게 할 그러한 녀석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은 좀 남성 특집. <laughs> 자, 여름이 되면은 이렇게 아무래도 땀도 많이 나고 그리고 좀 불쾌지수도 올라가요. 습해지니까. 그쵸? 후각도 예민해집니다. 이렇게 습도가 높고 온도가 올라가면은 냄새가 아무래도 더 멀리 퍼지고 작은 냄새들도 좀 강하게 자극적으로 느껴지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 내 체취가 조금 난 좀 많이 나는 편인데, 아니면은 이런 냄새 때문에 사람들이 다 싫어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괜히 좀 움츠러들게 된다거나, 외출이 꺼려진다거나, 소개팅은 하고 싶은데 뭔가 자신감이 없어. 자, 이럴 때 목욕을 하고 아무리 준비해도 해결되지 않는 나만의 체취가 있다면 오늘 이 방송에 귀 기울이시면 됩니다. 먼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전에도 잠깐 언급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게 입냄새로 고민인 분들은 되게 참 여러가지 걱정이 많을 텐데 이게 꼭 한 가지 원인이 아니더라고요. 결국에는 입안에 뭐 세균일 수도 있고, 이게 뭐 위에서 올라오는 냄새, 뭐 목에서 나는 냄새, 뭐 여기서 나는 냄새, 저기서 나는 냄새 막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요거를 써보고서 깜짝 놀란 거는 다른 제품들, 뭐 강력한 제품들, 냄새가 되게 센 제품들 다 써봤는데 그런 어떤 것보다도 좀 차별화가 되고 효과가 있는 느낌을 받아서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테라브레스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실제로 치과 의사 겸 bacteriologist, 그러니까 세균학자 이 두 개를 하고 계신 박사님께서 자기랑 자기 딸한테 쓰려고 요거를 만들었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그리고 요게 보증이 돼 있어요. 이거 효과 없으면 내가 환불해 줄게, 써봐. 그런 게 막 써있고 사람 얼굴도 그려져 있습니다. 엄청난 자신감 뿜뿜이겠죠. 근데 요게 제품이 여러 가지 향으로 나오는데 오늘 특별히 그 중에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기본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일드 민트입니다. 이 마일드 민트 제품은 사실 거의 무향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제 냄새를 맡아보면 민트 향이 나긴 하지만 입에 넣었을 때는 그렇게 뭔가 인위적인 달고 화한 맛이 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불소 있잖아요. 어렸을 때 학교에서 왜 불소 소독해주고 하는 그런 불소약 맛없고 맛보기도 싫고 넘기기도 싫은 그 맛 있죠. 그 씁쓸하면서도 애매한 맛, 싱거운 맛 같은 그런 맛이지만 요걸로 헹궈내고 나면은 내 입 냄새를 가려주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원래 있던 원인균과 근본적인 냄새들만 싹 제거해주는 느낌이고, 그리고 지속 효과도 꽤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이런 그 냄새 제거제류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이유가 더 강력한 냄새라든지 뭔가 강한 성분, 자극적인 무언가로 인위적으로 냄새를 덮어주고 막 더 강한 냄새로 눌러 엎어버리는 거, 이런 걸 되게 싫어해요. 그냥 근본적인 원인을 좀 줄여주는 쪽으로 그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저는 요게, 요 마일드 민트, 그러니까 Fresh Breath Oral Rinse Mild Mint가 제일 괜찮았어요. 아침 저녁으로 하면 좋다고 나오고요. 입 전체에다 넣고서 우물우물 한 일 분 정도 헹구고 뱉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삼십 초 동안은 이제 또 새로 해서 목구멍, 목구멍을 그러르 목구멍을 또 해준 다음에 뱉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서 오 분 동안 뭐 먹으면 안 돼. 오 분 동안 먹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신기하게도 이게 되게 개운한 느낌이 오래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좀 와닿을 수 있어요. 되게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로 있거나 이 닦은 지 오래된 상태에서 뭐 자고 일어나거나, 그렇죠. 그러면은 입안이 전체적으로 텁텁하죠. 냄새랑 관계없이 이게 막 텁텁하고 아우 양치해야겠다, 가글 해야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상태. 이거는 칫솔질을 해야겠다. 근데 이거를 하고 자잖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럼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나도 모르게 양치질을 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 이게 단점이 있다면은 이거의 어떤 효과 때문에 양치를 깜빡하고 어, 출근한 적도 가끔 있어요. 고백합니다. 아무튼 그럴 정도의 효과가 있었다. 네, 효과 정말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입냄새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 테라브레스였고요. 냄새나는 부분 중에서 여러분들 이거는 숨겨져 있는 부분인데요. <laughs> 그래도 이제 공감하실 겁니다. 시크릿 존이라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접힌 살이 접혀갖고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땀도 많이 차고 그러다 보면 세균이 번식하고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 냄새가 나요. 뭐 곰팡이균도 있을 것이고 하여튼 그런데 특히 그 시크릿 존 그 부분 있죠. Y존. <laughs> 남성의 그 Y존이 있는데 매일매일 샤워를 해도 저녁 때쯤 되면 냄새가 확 나고요. 아니면 좀 굉장히 무덥고 그런 습한 날에 많이 활동을 하고 그러면 그 부위에서 냄새가 좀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남들은 오히려 괜찮다 그러는데 제 코가 좀 예민합니다. 쓸데없는 개코라고 깨끗하게 다니는 것도 아닌 주제에 코는 쓸데없이 예민해. 그래갖고 제가 제 냄새를 되게 잘 맡아요. 그래서 남들은 너 냄새 안 나. 근데 아 이거 어떻게 이상하지 않아? 맡아봐 막 이러거든요. 그럼 뭐가 난다는 거야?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 주의 깊게 맡으면 나는 그 조금이라도 불쾌한 냄새 이런 것들을 못 견디고 되게 그거에 쉽게 반응을 해요. 그 주요 부위의 냄새도 역시 제가 싫어하는 냄새인데 그거를 잡아보려고 온갖 세제와 강력한 계면활성제류의 바디 샴푸나 뭐나 그거 다 써봤는데 일시적이에요, 일시적. 오히려 더 그걸 센 걸 쓰면은 일시적이고 그 이후에 피부 자극이 되게 많아지고 더 발진이 올라온다거나 나중에 더 건조해지면서 더 악순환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을 만나서 그것을 해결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재클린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음, 뭐 이걸 옛날에 기사에서 본 적이 있는데 개발자가 여성분이라는 소리가 있네요. 제가 원래 쓰던 제품은 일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작은 샴푸 포처럼 생긴 그런 포장, 아, 단위 포장, 일회용 포장으로 되어 있는 그 제품을 썼었는데 너무 효과가 좋아서 제가 두고두고 편하게 쓰려고 제품을 찾던 차에 마침 이게 크라우드 펀딩으로 나왔었어요. 그래갖고 잽싸게 펀딩을 해서 제품을 받았었는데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남성의 그 주요한 Y존 냄새가 머물러 있고 늘 습하고 촉촉하고 끈적끈적할 수 있는 그 부분을 포함해서 거기에 또 달려있는 뭔가 아, 낭심과 또 다른 아이 <laughs> 이걸 적당히 짜가지고 잘 마사지 하듯이 구석구석 어, 일정 시간 이상 이렇게 도포하듯이 발라주고요. 헹궈내면 끝입니다. 그럼 일단 쿨링감이 싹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자체적으로 나는 향은 없진 않은데 그렇게 막 센 향, 인위적이고 화학적인 냄새는 또 아닙니다. 바디 샴푸 냄새 느낌인데 약간 맨솔이나 약간 쿨링한 그런 게 들어가 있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고요. 뭐 써있기로는 금속뿌리 추출물, 뭐 피토올리고 등의 특허 성분과 열세 가지 이상의 자연 유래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뭐 관심 없고 <laughs> 어쨌거나 효과는 정말 다르게 있습니다. 그냥 얘도 역시 인위적으로 냄새를 뭐 막아주고 가려주고 뭐 잊어버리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보존 상태가 되게 좋아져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테라브레스로 양치한 이후에 그 효과를 비유해서 말씀드렸던 거랑 되게 비슷하게 이걸로 하면은 샤워를 당연히 여름 때는 이제 매일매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 이거 어제 샤워를 건너뛰었는데 상태가 되게 뽀송뽀송하네, 내지는 어 냄새가 덜 올라오네, 아니면 습하게 이제 여기 땀 차고 하는 부분 있잖아요. 뭐 그런 부분들이 덜하네, 이런 느낌들이, 느낌적인 느낌이 강하게 될 겁니다. 이것도 눈에 띄게 저는 차이를 느껴서 예전에 냄새가 근본적으로 이게 계속 올라오고 여기가 땀 차고 막 문드러지고 하는 게 이게 병원에 가야 되나? 그런 생각까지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이걸 쓴 이후부터는 그거에 대한 걱정이 아예 사라져 버렸어요. 전 효과가 있었다는 얘기고요. 뭐 이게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해당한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뭐 질환까지 치료한다는 의미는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아무튼 재클린 Men's Intimate Cleanser Menthol Coolings 굉장히 저에게 만족감, 큰 만족감을 가져다 준 아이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죠. 자, 그리고 이제 발로 넘어가야죠. 발로. 발냄새는 사실 사계절이 따로 없긴 한데 여름에 이게 엄청 더 독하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또 발에 열이 많은 분들은 이게, 이게 가중이 돼요. 저는 사실 발에 열은 좀 많아요. 그러니까 냄새가 많이 나는 편은 아니고 발 관리를 되게 신경 쓰는 편이긴 합니다. 땀은 없어요. 다행히도 땀은 별로 없어서 냄새가 많이 나진 않지만 뭐 비라도 한번 맞았거나, 그죠? 빗속을 헤매어서 그 비 맞은 상태로 좀 걷다가 네, 제대로 말리지 않은 신발과 양말, 크, 생각만 해도 막 청국장스럽지 않습니까? 소다를 뿌리고 뭐하고 민간요법도 많이 있긴 해요. 그래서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지만 이거는 이제 제가 쓰던 제품입니다. 쿨링 민트고요. 많이 썼죠. 스푼으로 이게 적당히 이렇게 넘치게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싹 편편하게 이 정도 가루를 여기다가 부어줘요. 톡톡톡톡 해서 이거를 이렇게 잘 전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잘 퍼져라 퍼져라 퍼져라. 이렇게 해놓고 제일 좋은 거는 사실 그 자기 전에, 그러니까 전날 밤에 이렇게 뿌려놓고서 어, 다음날 아침에 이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신고 나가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뭐 발에 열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냄새가 제거되는 신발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발냄새가 진짜 순식간에 없어지고요. 얘도 역시 뭔가 어떤 새로운 향이 덮어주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발냄새를 좀 분해해버리고 뭔가 이게 근질근질한 느낌적인 느낌, 기분 나쁜 느낌을 없애주는 느낌으로 봐서는 뭐 세균을 없애주거나 뭐 원인균을 뭐 없애는데 작용하지 않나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서요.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모든 가족들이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이거는 여성분들도 많이 아시더라고. 부츠 같은 거 많이 신고 이제 아름다움을 위해서 되게 불편한 신발들 많이 신으시는데, 뭐 남자들도 깔창도 많이 끼지만 그럼 발이 불편한 상태로 걸어다니면 냄새가 좀 심해지죠. 그럴 때 뭐 쓰면 아주 좋습니다. 효과 만점! 사실 제가 궁금해서 하나 더 사봤어요. 오리지널 써있는데 무취입니다. 무취. 그러니까 냄새가 없대요. 향이 들어가 있지 않는다고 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향이 없는 걸 좋아하긴 해요. 그러니까 인위적인 향을 추가해서 냄새를 덮어주는 것 따위는 싫어하는데 발냄새라는 건 워낙에 강력하니까 살짝의 쿨링 감을 주기 위해서 민트향 정도는 좋지 않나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효과가 워낙 좋다 보니까 오리지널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아, 이게 향이 아예 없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뭔가 고유의, 아, 그, 이, 맞아요. 이 제품 그란스 레미디라고 하는 게 주는 그 기본적인 뭔가 그 향이 있거든요. 향을 집어넣은 향이 아니라 그 양냄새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건 있네요. 무취라고 하기엔 좀 애매합니다. 향이 안 들어갔다 정도. 얘는 또 여기다가 해봐야지. 다른 쪽 신발에다가. 숟가락이 더 스푼이 작네요. 어, 깊이감은 있어주고 면적은 좀 작아졌어요. 얘를 넣고, 음, 어, 어, 제 취향으로는 오히려 민트보다 오리지널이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오리지널이 진짜 아무 향 같은 것도 안 나가지고 오히려 기본적인 탈취 기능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렇지 않네요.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뭐 제 신발 지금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상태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아, 그란스 레미디 제품은 뭐 워낙에 발냄새에는 짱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사용이 쉽고 뭐 여의치 않으면은 바로 출근할 때 신고 나가기 직전에 뿌려놓고서 조금 흔들어줬다가 신고 나가면 돼요. 물론 양말에 좀 묻어나기도 하고 짙은 양말, 검은 양말에는 좀 이렇게 당분간 이렇게 표시가 나긴 하지만 또 대충 털어주면 또 금방 제거가 돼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거는 꿀 아이템이에요. 꿀 아이템.
최근에 발견했고요. 어, 이런 게 있었구나 하면서 뭔가 놀라워하면서 막 한참 쓰기 시작한 제품이에요. 뭐 이미 나온 지는 좀 된 것 같은데 이게 일본의 비오레라고 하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정확히는 물티슈인데 어떤 거에 특화된 물티슈냐? body sheet라고 돼 있어요. 몸을 닦는 물티슈인데 어, 그럼 애기용 몸 닦아주는 목욕 물티슈인가요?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성인들도 쓸 수 있는 물티슈인데 파우더 파우더 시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여름에 활동을 많이 하면요, 아무리 뭐 목욕을 하고 나가도 이제 좀 습한 날, 제가 말한 습도가 높고 비가 좀 왔었거나 좀 사람 붐비는 데 가고 좀 액션을 좀 취하고 하면 몸에 땀이 나죠. 콧잔등부터 해서 이제 몸에 곳곳에 땀이 나고, 제 예전의 모습일 때처럼 살집이 좀 있거나 덩치 있는 분들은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난단 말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나잖아. 땀이 났다가 말랐, 났다가 말랐다가 이거 반복을 하게 되면은 일단 되게 짜증이 나죠. 왜냐하면 일단은 되게 끈적끈적해요. 그죠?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 모를 수도 있는데 이게 뭐 접히는 부분이라든지 뭐 땀이 좀 많이 묻었던 부분은 이제 끈적끈적하고 또 그 정도를 지나치잖아요. 그러면 이제 따갑기도 합니다. 이게 막 소금기가 막 애려가지고 막 따갑고 막 손 잡기도 싫고 막 사람 치이는 것도 싫고 그냥 빨리 들어가서 샤워나 하고 싶고 그냥 선풍기 틀어놓고 자고 싶고 에어컨인데 들어가서 하고 싶고. 근데 심지어 에어컨인데 들어가도 이게 찝찝한 건 남아있습니다. 그 땀 찬 느낌 있죠. 땀이 여기저기 막 남아있는 느낌. 그리고 그 단계를 넘어서서 또 이제 고온의 장소에 들어가면 또 냄새까지 올라와요. 땀 냄새. 그 쉰 냄새일 수도 있고 땀 냄새는 각양각색인데 온갖 체취들이 또 땀에 발해갖고 막 나와요. 사실은 샤워를 해야 되는데 여의치 않아. 그럴 때 그 땀 밴 부분들을 닦아주는 티슈예요. 그래서 그냥 냄새 맡아보고 빼보면 그냥 물티슈인데 뭘 그런단 말입니다. 근데 얘가 되게 신기합니다. 이렇게 땀이 났을 때 이게 효과가 있어요. 그냥 닦으면 뭐 잘 몰라. 근데 이렇게 땀을 싹 닦아주고 나면은 뽀송뽀송하게 이제 마치 목욕하고서 파우더를 싹 뿌려갖고 좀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상태. 피부의 제습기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닦아주고서 놔두면은 좀 지나면은 이게 뽀송뽀송해집니다. 그 잔향이 남긴 남아요. 또 고유의 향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쿨민트도 있고 이거는 무슨 쿨 뭐구나. 어, 기본적으로 제가 뜯은 건 무향인데 무향에서 그냥 일반적인 물티슈에서 나는 그런 기본적인 향 있죠. 물티슈 냄새. 그 정도만 딱 나는 제품인데 닦고 나면은 부드럽고 뭔가 잘 씻겨지고 아름다운 <laughs> 그런 상태의 피부로 변신합니다. 이 가방에 갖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어차피 이게 아니더라도 뭔가 닦는 분들이 있어. 그죠? 많이 보잖아요. 일반 물티슈나 아니면 뭐 수건에 물 묻혀서 닦든지 뭘 하든 휴지로 닦든지 막 닦잖아요. 근데 그렇게 닦으면은 근본적으로 해결은 안 돼. 그죠? 근데 이거는 오, 이게 깔끔하게 닦여요. 파우더까지 한 느낌입니다. 이게 끈적끈적한 느낌을 싹 제거해주면서 뽀송뽀송하게. 신기한 게 이렇게 쓴 휴지를 이렇게 놔두면 조금씩 조금씩 말라가잖아요. 보통 그죠, 물티슈가. 그런데 얘는 약간 빳빳하게 그 좀비라고 그러잖아. 이게 쫙 그 완전 건조된 느낌으로 싹 그렇게 남습니다. 어, 다른 향들도 쭉 있는데 얘도 뭐 향이 좀 있네요. 근데 볼까요?
와, 이거는 껌 냄새. <laughs> 껌 냄새가 납니다. 껌 냄새. 그러니까 향은 여러분의 취향대로 고르시면 되고요. 얘는 아, 이건 약간 라벤더라고 되나? 그러니까 은은하게 올라오는 향들이 많, 많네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거부감이 크진 않습니다. 제가 인위적인 향을 좋아하진 않는데. 음. 이 제품 복숭아. 복숭아 냄새가 나네요. 예, 복숭아. 근데 복숭아 플러스 껌 냄새가 납니다. 다. 블루베리도 그렇고요. 복숭아도 그렇고 그 단내가 싹 올라오면서 이거 껌, 껌 아니야, 껌? 여기 이제 꽃이라든지 예, 식물성, 뭐 라벤더, 쿨민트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들은 음, 상대적으로 조금 이렇게 은은하게 나요. 화장품 느낌. 냄새는 여기 적혀 있는 대로 파는 대로 그대로 나는데, 자, 과일 같은 거, 과일 향은 먹고 싶은 냄새가 좀 나고요. 어, 안 좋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런 꽃이나 다른 뭐 라벤더라든지 뭐 식물류가 나와 있는 이런 그림들 있죠. 그런 제품들은 은은한 향수를 살짝 뿌린 듯한 느낌이랄까요? 산뜻하고 은은한 향이 납니다. 그래서 취향대로 여러분들이 골라서 사시면 되고요. 지금 이거 큐텐에 가면 되게 싸게 살 수 있고 구하기도 쉬운데, 옛날에 찾아보니까 이게 인터넷에 후기들은 있는데 구하기 어려운 제품으로 막 있더라고요. 어디 매장 가면 있는데 가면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있어서 한번 갈 때 있으면 왕창 사놓네, 가격이 비싸지만 꼭 있어야 되네 하면서 신세계가 열리네 하면서 여성분들 많이 이제 알고 계신 제품인데, 꼭 이런 게 여성분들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땀으로 고민될 여름을 위해서 하나씩 이런 것들도 준비해서 어, 여러분 가방 속에 하나씩 갖고 다닌다면 아주 꿀 아이템, 센스 아이템이 되고 당신도 센스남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제품 아무튼 나와 있다는 것도 알려드렸어요. 유용하게 쓰십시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잘 보셨습니까? 여름나기, 냄새 걱정, 땀 걱정, 온갖 불쾌지수를 높이는 것들 걱정, 걱정될 때 특별히 냄새를 깔끔하게 없애주는, 냄새 걱정을 덜어줘서 자신감을 업시켜줄 수 있는 영태형이 잘 쓰고 있는 그러한 꿀템들을 어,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이 찾아올 건데 또 저를 따라 다이어트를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어쨌거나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식이조절도 잘 하시고 또 건강을 유지하면서 냄새 피하지만 말고 이런 것을 잘 활용해서 자신감 <laughs> 넘치는 그런 모습으로 거듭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냄새 걱정 없는 그날이 올 때까지 영태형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댓글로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